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SoN.G입니다. 이번에도 레오나 서포터로 한번 bottom을
나는 끝없는 길, 한 줄기 빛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부터 계속 튕기고 해가지고 약간 서버 상태가 불안한 건지 제 컴퓨터가 불안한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상대는 이제 저희 상대가 케이틀린이랑 모르가나인데
마지막 빛이 다가온다.
힘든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진하고 레오나거든요. 어떻게 되려나. 일단 야스오, 자르반, 리븐 다 들어오는 애들이라 알리스타를 할 걸 그랬나?
악의 모두 시간.
일단 leash를 이런 식으로 해주고 한두 번 더 맞아주고 쳐주고 빠집니다. <clears throat>
오래된 두 갈래의 길은 저 위에 하나, 이 아래 하나 있구나.
가지마. 이러면 상당히 <clears throat> 불리하게 싸움을 시작하는 거죠. 상대 모르가나는 저거를 찍었고 Q를 찍었고
밤은 길지요.
생각보다 피하기가 어렵구나. 이거 2렙을 줘야 될 것 같아요.
First Blood.
선을 위해 싸우는 것 당연한 일이야.
근데 얘네 2렙을 왜 이렇게 못 찍지? 이제 찍었네. 빨리 좀 밀어라 씨.
그림자는 내게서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.
프리징 하네. 이거 힘든데.
시커먼 안개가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있구나.
1렙이라서 들어가기도 조금 애매하고 조금 기다리면서 사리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행운의 끝을 붙잡아
심지어 지금 <clears throat> 사곤산도 안 가져와가지고
집어삼키지 않게.
많이 아프네요. 아, 너무 아프다.
눈을 들어 하늘이 열렸으니
최대한 사리면서. 1렙 때 뚜까 맞아가지고 지니
학살 중입니다.
아 힘드네.
빛을 삼킨 자, 그게 바로 나다.
모르가나도 3렙이라 들어갔다가 블랙 쉴드 때문에 이도저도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Q를 먼저 찍어야겠어요. 블랙 쉴드 때문에라도.
칠흑 같은 악몽.
근데 진님이 너무 맞으시는데? 이거 이렇게 하다가는 블랙 쉴드 빠졌죠?
빛은 소용없다. 내 공포만 그대를 지키리. 태양 없는 땅 두려워하지 말라.
아 제가 너무 많네. 나이스. 나이스고.
내 손이
아! 아씨! Q! 죽여줘! 아!
더블 킬.
고통이 느껴져.
갑분싸. 이게 뭐하는 짓인지. <laughs>
적에게는 오직 죽음뿐.
아, 예. 일단 모르가나가 2kill이고요. 그래도 모르가나라서 아 불안한데? 이거 질 것 같은데? 이거 이겨야 되는데?
핏빛 불길한데
제가 브론즈 2 배치를 받고 브론즈에서 실버로 이제 올라와서 뭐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CS 딸린 건 어쩔 수 없다. 1렙 때 존나 쳐맞아가지고 어쩔 수 없고.
텅 빈 태양의 냉기가 너를 감싸리.
몰가가 안 왔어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몰가 안 왔네?
이 땅의 악을 모두 잠재워주마.
일단 미드 커버를 정글이 잘 해주고 있어서 bottom은 뭐 상성상 적당히 사리면은 어쩌지 될 것도 같은데?
이것이 완전함으로
아니 자꾸 CS에 너무 욕심을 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아무리 좀 그거 한다 해도 불리하다고 해도.
불타는 그림을 인식을 고개를 돌려서 강.
원딜 틀인가? 풀 빠졌고요. 피해주고. 아, 근데 너무 맞잖아. <laughs> 너무 맞으시는데?
장막에 가려진 악의 마술을
아, 이러면 또 <laughs> 딜교환 또. 아니, 뭐해. 아, 대체 뭘 저렇게 맞는 거야?
굶주린 자는 달을 살피고
아, 채팅 치다가 뒤지겠네.
나는 끝없는 심연의 한 줄기 빛.
심각하게 <laughs> bottom 털리네. 큰일났다.
타락이 뭔지
나이스.
태양이 그대를 삼켜버리리.
나이스. 요번에 타곤산이 너프를 조금 심하게 먹어서 이걸 가보긴 했는데, 지금
악의 무기 검은 태양 아래서 모두 시들어.
진님이 체력 못 채우는 거를 제 탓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힐도 있는 양반이 이제 돌아온 건가? 근데 저희는 좀 사리면 될 것 같아요.
이 아래의 길이 저 위에 하나, 이 아래 하나이지.
판테온 형이 돌아다니고 있어서 조금만 사려주면, 케이틀린만 조금 안 키워주면, 이거 먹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
밤은 길지 않.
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직 우리도 6렙 찍었고, 난 이거 먹고.
6레벨 찍었으니까 블랙 쉴드만 먼저 빼고 그거 한번 싸움 보면 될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점화가 1분이 넘어서 쿨타임이 판테온은 안 올 것 같고요.
선을 위해 싸우는 건 당연한 일이다. 그림자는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.
쟤를 물고 싶었는데 너무 멀고. 이게 맞네.
새카만 안개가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있다.
자르반 왔고요.
황혼의 끝을 붙잡아라.
나이스. 아니 그걸 왜 밟어.
헤드샷. 눈을 떠라.
나이스 나이스.
하늘이 열렸으니.
제압되었습니다.
빛을 삼킨 그게 바로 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가줘야 되나? 아, 이기네.
화신.
칠흑 같은 악몽 두렵지 않아.
이건 집 가야 돼요.
빛은 소용없다. 내 방패만 그대를 지키리.
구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태양 없는 하늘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.
다른 것들이 계속 너프를 먹다 보니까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, 다른 그 프로분들 요새 스트리밍 하는 걸 잠깐 봤는데
니놈 앞엔 파멸뿐.
구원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탱커형 서포터 같은 경우는. 아이고, 미아콜 조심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모든 태양은 지기 마련.
에헤이, 미아콜이 없었죠?
적에겐 오직 죽음뿐.
이 검을 마녀의 심판의
전설.
빛빛
케이틀린 무대 나왔고 아직 저희 원딜은 1코어를 못 뽑았어요. 야스오가 내려와서 한번 빼주고. 몰카가 지금 없거든요?
텅 빈 태양의 냉기가 너를 감싸.
아, 이제 왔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이거 원래 방어력도 붙어있지 않았나?
전설의 출현.
방어력이 없어졌구나.
이 땅의 악을 모두 잠재워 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것이 완전함으로 향하는 길. 불타는 고리를 응시해. 고개를 돌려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리 밀어. 딱 밀어주고
창조를 멸하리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먹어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용을 지금 용이 자르반 bottom 맞고요. 바다용이네요. 화염이 아닌 게 조금 아쉬운데 이것도 먹어주고.
악의 맛 먼저 악의 마음을
어이구. <laughs> 일단 먹어주고. <laughs> 아, 일단 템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
굶주린 결이 달을 삼켰구나.
핑와도 사야 돼서. 자르반은 미드고 bottom 듀오는
나는 끝없는 심연의 한 줄기 빛.
여긴데, 위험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케이틀린이, 아, 이건 밀렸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마지막 빛이 다가온다.
이건 밀렸으니까 여기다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검은 태양 모두 시들어라.
bottom이 안 보이니까 위험핑을 판테온님이 찍어주는 모습.
오래된 두 갈래의 길은 저 이 아래도 하나일 거야.
저는 그러면 판테온, 안 되겠다. 미드에 있어야겠는데? 판테온 도와주려고 했는데 미드에 있어야겠어.
선을 위해 싸우는 건 당연한 일이야.
이건 잡았네.
그림자는
이거를 밀 수 있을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좋구요.
영원히 깨지
아! 이런. 다 죽여줘. 다 죽여줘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도 밀었고 구원을 뽑고 이제 닌탑을 가면 좋겠네요. 기동신은 지금 봤을 땐 딱히
시커먼 안개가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있다.
필요 없어요. 바람용도 먹었어가지고 지금도 지금 434 정도 나오니까 닌탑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님 혼자 용감하게 top에서 자르반이랑 대치하고 있는 모습. 아주 보기 안 좋아요.
황혼의 끝을 붙잡아라.
위험하니까.
진정한 암흑이 그대를 집어삼키지 않도록.
아, 자르반이 많이 못 컸구나. 081이네. 두 개 다 터트려주고
눈을 떠라. 하늘이 열렸으니.
미드에 가서 보통 원딜을 레드 먹는 경우가 20분부터라고 알고 있는데 다 드세요. 난 먹여줄 수가 없다.
빛을 삼킨 자, 그게 바로 나다.
바다가 이제 생성이 되고, 어? 야스오가 뒤에.
칠흑 같은 악몽을 두렵지 않아.
진 옆에 있어야겠다.
빛은 소용없다. 내 방패만이 그대를 지키리.
아이고. 빼, 빼, 빼. 맞는 줄 알았는데 그걸 못 맞춰버리네.
태양 없는 하늘, 두려워하지 말라.
일단은 다 피해주고. 카타가 옆에서 오고 있죠.
파괴되었습니다.
진 두 발이, 진 궁극기 두 발이 지금 장벽에 막혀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디가? 어? 일단 여기서 죽어보고. 야, 이거 죽어야 되거든? <laughs> 오! 오, nice, nice. Nice. Nice죠? 안 돼. 아, 야스오한테 트리플 킬. 좋았던 것 같은데 야스오가 다 해버리네. 이제 지크를 한번 가야겠다.
텅 빈 태양의 냉기가 너를 감싸리.
이게 단점이 있네. 나중에 이게 뭐야, 다음에 할 때는 이거 타곤산을 그냥 가고 해야겠어. 이게 승천의 눈 방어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요번에 빠졌나 보네요. 언제부터 빠진 거지?
이 땅의 악을 모두 잠재워 주마.
일단 진이 레드를 먹는다고 했으니까 쳐주고
제압되었습니다.
가만히 있어.
이것이 완전함으로 향하는
<clears throat> 아, 야스오가 너무 컸다. 961인데 템이 나올 게 다 나왔어.
불타는 고리를 의심해 고개를 들고
나이스.
트리플 킬. 마무리.
가려진 악에 맞서는 악을
그러니까 그냥 밀어도 될 것 같아. 여기서 이거 구원 한번 쓰고.
네 생의 생명을 정화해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굶주린 별은 달을 삼켰고
와드가 없어서 마저 지워주고 지크를 뽑아야겠습니다.
나는 끝없는 심연의 한 줄기 빛.
그래도 지크가 그게 좋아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추뎀 주는 게 좋아가지고 이제 바론 버프 두른 상태로 이제 미드 쭉 밀면 될 것 같거든요.
마지막 빛이 다가온다.
Warding 하면서 나한테 얘기하는 줄. 오,
악의 무리
여기가
모두 시들어라.
가기가 조금 애매한데 들어와봐. 죽였고요. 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발, 이제 돌아왔는데
선을 위해 싸우는
못 가. 이거 농성밖에 안 돼. 나이스.
마무리.
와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마무리.
여기서 이거 써야겠다. 자르반 나 죽이려고 깃 꽂은 거 실화냐? 개웃기네.
그림자는 내게서 아무것도
아, 리브는 좀 조심해야죠. 아, 그래도 이게 확실히 이거 추천할 만하네. 이거 차는 속도 엄청 빠르다.
파괴했습니다.
체력 차는 속도 미쳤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러분 구원 쓰십시오. 구원이 갓갓입니다. 이렇게 이겨버리네요. 다행스럽게도.